적을 처치.
아, 이거 졌다. 아, 버돌님이 이렇게 힘들었구나. 코태님 저 아직 24살인데 부럽나요? 저 아직 젊어요. 그럼 제가 이 판 끝나고 젊은 나이에 밖에서 놀 수 있도록 그거 해드릴게요.
블랙.
아프지? 그렇게 견제하는 거 아니죠? 잡았고. 됐어 됐어. 그냥 라인만 밀게. 캬레 캬레 캬레!
안녕하세요.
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
미쳐
잡았다. 얘 풀 없잖아.
더블 킬.
Hello, it's me.
에코 여기. 에코 지하 한번 먹어야 되긴 하는데. 족되거든 제가? 어? 근데 이거 확실하게 해줘야 된다. 이렇게 하면 진다. 진짜로 에코 너무 세서. 아, 블리츠 개! 한 건 하려고 했는데 방금 그걸 쏙 빼서 끌어삐나? 정 없다. 적극적으로 마오카이가 W 딱 쓰면 그때 들어가야겠다. 나 이거 마저 가야겠는데? 에코디 감당이 안 되네. 에코디를 진이 맞는 걸로 가자. 그게 낫겠다. 사실 내가 더 세거든?
아군이
와, 빼, 빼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없다. 이거 게임이 졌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쩌면? 아, 이렇게 잠시만 바로 가자. 이거 잡으면 바로. 이거 잡으면 바로. 이거 잡으면 진짜 바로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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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취소해! 취소해! 아이고 프로스님 호스팅 감사해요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이거 모른다. 이거까지 먹죠. 아이고 내가 먹었다. 잘한 사람 먹어야지. 어쩔 수 없다. 아, 기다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기다리지 마. 나이스! 죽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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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죽여줘! 제발 부탁할게! 한 번만! 한 번만! 한 번만! 한 번만! 에코 어디 갔어? 여기 있네? 아니 이걸 못 잡네? 돌아왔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top 막을게. 이거 특패 아니었어?
나는 고요한 바다요.
그럼 저 여기서 조용히 짜져서 있을게요. <clears throat> 혹시 공격 안 쓰나?
전장의 지배자.
아, 미안.
더블
예! 이게 뭐야? 이 사람, 평캔 났나? 나 Q 잘못 탔는데, 마지막에? 나 어떻게 이게? 아니, 나 없는데 또. 잘했다! 잘 연듯? 에코! 오케이. 아니, 잘하네, 우리 팀. 응, 아니야, 그거? 잭스야, 그거 잘못된 거야? 어? 그렇지. 나 이제 왔거든? 자, 영웅 늦게 등장하는 법. 왔어요. 오케이, 왔어. 할 거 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, 그래도 할 거 다 했는데?
파괴했습니다.
이건 그냥, 이거는 라인이랑 같이 갈게요. 이건 라인이랑 그냥 같이 갑시다. 표식 주고. 어쩔 수 없어. 다음 미니언 오면은 이때 해야 돼. 이렇게. 원래는 원거리가 좀 치면은 더 빨리 당겨지는데 이번 원거리가 좀 안 쳐가지고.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거 졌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다 응수 다 빠졌는데. 이런 망했어. 이런 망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라도 먹자?
마음은 차분하게, 동작은 신속하게.
이거 뭐임? 아니 이거 Q가.
썰
안녕하세요. 이 땅에
제압되었습니다.
어씨, 얘 자꾸 평타 실수한다. 그래 다행이다. Nice good. 말린 거 좀 풀었어요. 일단 레벨 차이가 다 먹으면 1렙 정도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, 다행이다.
처치했습니다.
아, 다 알고 있었어. 한술. 나이스. 쉔 좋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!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! Bottom 뭐야! 원딜아 에이스! 마무리?
한치라도 밀리면 이 땅은
아, 버돌님이 이렇게 힘들었구나. 근데 님들아, 방금 제가 힘든 상황을 이겨내고 킬 땄는데 님들 왜 이렇게 그 반응이 미지근해요? 그냥 뭐, 오, 코태 이런 느낌이 없네 아예. 서렌?
드디어 혼자야. 좀 편안히 쉴 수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승리!